안녕하십니까, 노가다 간입니다. 자, 오늘은 극한 체험을 하기 위해 이 안면도 꽃게잡이를 어선을 타러 왔습니다. 안면도에 사시는 선장님과 저와 함께 처음으로 꽃게잡이를 잡는 미션. 그래서 거기서 어항량이 얼마 나온지에 따라서 키로당 만 원에 후원을 하는 그런 아 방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백 킬로그램 잡으면 백만 원 후원. 아, 그런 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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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원 극한 체험을 시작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꽃게를 얼마나 많이 잡, 잡을 것인가요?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습니다. 아, 누렁이 무서워서 안 오구나. 자, 누렁이 무서워? <laughs> 아, 일로 와. 누렁이 무서워서 보다. 자, 오늘은 특별 게스트 우리 강쥐들, 개크루들입니다. 개크루들이 같이 선탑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꽃게를 얼마나 많이 잡을지 미리 그물을 쳐놨어요. 삼, 사일 전에 많이 잡혀야 되는데. 김어 여행을 떠나볼까요? 자, 작업을 어떻게 하는가 여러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작업. 자, 이거는 선장님의 부표. 오케이, 말이 말발이 땡발이. 자, 들어옵니다. 자, 예, 당겨주겠습니다. 당겨서 이제 걸어야 하기 때문에 오케이. 자, 우리 강아지들도 긴장하고 있습니다. 긴장. 자, 자, 그물 올라옵니다. 자, 올라옵니다, 여러분들. 자, 올라오래. 어이구야, 올라옵니다. 후. 자, 올라옵니다. 어우, 씨알이 엄청 크네. 아, 기가 막히는구만, 기가 막혀. 아이고야, 그물이, 아이고야, 그물이, 아이고야, 많이, 아이고야, 이런, 이런. 아이, 저, 이 루아, 이 낚시, 낚시, 이런, 이런 것도, 어이구, 여기서 낚시를 했었나 보네. 아, 여기서 낚시를 했어. 그물이 다 저, 다 찢어, 루어 낚시, 그, 꼭, 아이고야. 어우, 바지락도 여기 걸려 올라오네요. 아이고, 떨어질래. 어우, 떨어지겠어, 떨어지, 어, 떨어져. 어, 떨어지네. 어우, 안 떨어졌네. 아이고야, 이거. 어우, 얘 뭐야? 어, 쏙, 쏙. 쏙도 걸렸네. 쏙도 걸리고. 자, 아, 기대에 비해, 아, 첫 번째 그물에서, 아, 조금 아쉽네요. 선장님, 이게 몇 미터죠? 백 미터. 자, 백 미터의 수확이, 아, 수확이 껄쩍지근합니다. 낚싯바늘. 오늘 이런 거에 막 다 그물이 다 찢어지고, 루어가 엄청 많이 걸려있어요. 자, 또 올라오, 어우, 소라까지 올랐어요. 어, 아, 딱새우. 자, 딱새우도 올랐어요. 또 한 그물 끝났습니다. 자, 이 차 그물 let's go. 어, 가오리. 가오리가 아니라 이게 가오리가 아니라. 야, 요거, 요거, 요거.
꽃게 이제 따는 거 밑에 있는 거.
따는 거. 밑에 있는 거. 밑에 있는 거.
먼저 밑에 있는 거를 최대한 바짝 잘라요.
아, 밑에 있는 거.
아, 운영자님 뭐 하세요? 폰 같이 해야죠. 지금 이렇게 많은 거를 언제 다 한다고요? 어? 일손도 모자른데 내가 이렇게 하면은 나머지를 딱 하고.
제가 나머지를 정리할게요.
그래요. 그러니까 정리해서 저를 주세요. 이게 아 뜨거. 어 맞아 맞아. 아 이거 까먹겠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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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우 씨 이런 제기랄. 어이구 이런 거. 오. 와. 아프리카 어? 비제이 중에 이런 컨텐츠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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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런 컨텐츠 돼. 자, 이게 박하지예요, 여러분들. 꽃, 꽃게와 차이점. 발 모양. 색깔도 틀리고요. 얘가 박하지입니다, 박하지. 오, 와, 새끼. 어머.
집게발 영자님 코걸이 미션 있나요?
못해, 이거 죽어. 죽어. 내가, 내가 많이 물려봤잖아. 이거 얘는, 얘는 죽어요. 자, 신선합니다. 오늘 바로 잡은 거. 오야. 네, 잘 먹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승실아. 어. 자, 이리하여 제일 화 극한 체험 안면도에서 꽃게 잡이 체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조업이 끝났으니까 자, 먹으러 가야죠. 먹는 방송까지 가겠습니다. 뿅! 자, 여러분들 구매 방법은 하루에 열 명 미만밖에 안 돼요. 입금이 돼야지 보내드립니다. 혹시 오실 여성 팬분들 없으십니까? 없어요. 여기 되게 많은데. 너무 많은데. 아, 좀 다시. 녹진한 국물이 다 일로 흘렀네. 이 녹진한 국물. 와우, 내장. 집게를 한번 발라볼게요. 와. 아, 여기다가 녹진한. 우와. 내장까지. 그래가지고. 야, 근데 이거 여기 꽃게는 몸이구만, 몸. 어, 오. 아유, 처먹어라 좀, 아유. 자, 누리 맛있게 네가 먹방 보여줘. 오케이, 빨리, 땡, 빨리. 그렇지. 그렇지, 먹어줘야지. 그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야, 먹는다, 먹어. 그렇지. 키토산까지 먹어야지. 그렇지. 그렇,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자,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야, 냉동고를 또 만드셨습니다, 여러분들. 아, 살빠 빠지지 않기 위해서 냉동에서 딱 해가지고 그 숙성, 숙성까지. 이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야, 요거, 요거 갑니다. 요거 B급, B급짜리. 야, 몇 마리 안 잡았는데 벌써 삼 킬로그램야. 자, 갑니다. B급. 야, 몇 마리 들어가는 거 B급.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꽉 찹니다. 이게, 이게 뭡니까? 자, 일단 십 킬로그램. 자, 십 킬로그램. 자, 십 킬로그램 넘었습니다. 여기서 또 우리가 잡은 소라. 야, 소라까지 덤으로. 야, 소라. 자, 서비스 갑니다. B급. 자, 갑니다. 서비스. 서비스. 자, 서비스. 서비스. 자, 이거. 자, 이거 서비스 들어갑니다. 자, 과연 어디다 집어넣을까요? 자, 자, 서비스 들어갑니다. 좀만 도와주시면 내일 오전 오후 방송 여러분들한테 저렇게 신선한 거 다시 보내드립니다. 예.
백두산 가자요 여러분.
저,
노가다 잠택님 별풍선 스물세 개 감사합니다. 노가다 주리님 별풍선 스물네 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노가다 주리님 별풍선 스물다섯 개 감사합니다. 노가다 주리님 별풍선 스물여섯 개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대광어. 와.
와.
<laughs> 광어가 지금 육, 육다, 어, 몇, 몇, 몇 육자인데, 육자인데, 봐봐요.
육자, 육자, 육자.
개 봐요. 이 육자 걸랑 육자. 걔가 엄청, 걔가 엄청 큰 거예요. 야, 암놈은, 땡땡, 이거, 이거, 땡땡, 암놈. 그래서 내가 안면도만 오면은, 이거만 몇 마리 사가면 사, 오십만 원이요.
진짜 근데 이거 다리만 모아놨다가 라면 먹을 때 하나씩 하나씩 넣으면 맛있겠다.
자, 자, 소라 나왔네, 또. 자, 소라. 여러분들, 이거 무작위로 서비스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와. 대신, 와.
뭐야?
와.
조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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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이 넣어놔.
쭈꾸미. 와.
일단 서비스로 갑니다.
아, 안 돼, 안 돼. 아, 네, 보여줘. 와.
아,
탱글탱글하다, 탱글탱글하다.
와, 뭐 웬만한 동네 영덕 대게 집에 가라 돼 이거는. 어.
기계 막혀, 기계 막혀. 오호, 오호.
개밥 딱 넣어. 원래 김가루 넣고 딱 이래야 되는데 이래만 먹어도 맛있어. 지금 싱싱해서.
와.
어, 이래만 먹어도 맛있어.
오 킬로그램입니다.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어, 이거, 이건 B급. 꽉 차 있잖아요, 그냥. 자, 이건 A급.
음.
이건 A급.
아, 딱 해가지고 이건 잘라내야 됩니다. 배는 대부분은. 맛있네요 진짜 형님. 와, 이거 꽃게 사시려면 안면도 안면도에서 사십시오. 전자녀가 두 번 올렸거든요.
그래서 좀 올렸어?
이 노래입니다. 이 노래. 음.